에피밸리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피밸리는 엘이디 및 통신 장비 그리고 모듈 제조업체이죠. 어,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바로 이제 저점인 구백구십오 원, 구백구십오 원에서 주가가 바로 이제 사천구백 원까지 한때 상승했었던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사천구백 원에서 주가가 한 차례 또다시 조정에 바치는, 어, 조정을 거치는 모습이 나타났고, 어, 이 가격적 지지라인, 이 라인이 얼마죠? 바로 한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 정도 되는데, 이 부분에서, 어, 지금 가격이 지금 지지선, 지지를 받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또다시 한 차례 반등이 나오고, 어, 바로 저번 주에 같은 경우에도, 어, 바로 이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 지지선을 깨지 않고 주가가 또다시 한 차례 또다시 반등이 나오는 그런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 에피밸리 같은 경우 간단하게 재무구조를 살펴보게 된다면은, 어, 실적면에서 상당히 좀 이제 안 좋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죠. 바로 이제 적자로 전환된 모습, 매출액이 감소하는 모습, 어, 실적면에서 상당히 좀 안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어, 부채 비율 같은 경우에는 업종 평균의 한 두 배 정도 두 배 정도가 높은 그런 백칠십사 퍼센트, 어, 부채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보율 같은 경우는 업종 평균보다 살짝 높은 육백 퍼센트 유보율을 가지고 있네요. 이 에피밸리에 대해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이나 궁금하신 분들은 기업 정보 분석방으로 가셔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꼭 한번 체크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에피밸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게 되면 바로 이제 고점이 낮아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바로 이제 사천구백 원에서, 어, 또다시 이 사천오백 원 부근, 바로 이제 전고점 근처도 가지 못하고 또다시, 어, 이 사천오백 원 부근에서 주가가 윗꼬리가 달리면서 한, 한 차례 또다시 조정이 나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번에도 또다시, 어, 고점이 낮아질 수 있는 고-, 그런 확률이 지금, 어, 높다고 지금 확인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한 사천 원 부근, 어, 짧게 지금 사천 원 부근까지는 지금 또다시, 어, 상승할 것 같다라고 지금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에피밸리, 이 에피밸리 지금 이 하청부에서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어, 일단 짧게, 짧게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이 가격적 지지라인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 깨지 않는다는 건 상당히 긍정적이지만은 이 부분이 또다시 깨진다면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겠죠. 어, 그러다 보니까는 이 허리라인, 이 허리라인 지금은 꼭 한번, 어, 체크해 주시고, 이 지금 이 에피밸리 가지고 계시는 분은 일단, 어, 주가가 어, 반등할 때마다, 반등할 때마다 일단 수익 실현, 수익 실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고점이 낮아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주가가 한 사천 원, 사천 원 부근에서 지금 또다시, 어, 이 부분을 돌파하지 못하고 밀린다면 일단 그때도 또다시 수익 실현, 어, 일단 수익 실현 챙기시고, 어, 일단 나온 물량으로 짧게, 짧게 지금 이 아래 뭐가 있죠? 바로, 바로 이제 백, 아, 육십일 선이 있죠. 이 육십일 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일단 홀딩, 홀딩 하시고, 나는 자기는 좀 더 가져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가격, 계속 이 가, 가격적 지지라인, 이 지지라인을 지금 형성한 이 부분이죠. 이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까지는 일단 홀딩, 홀딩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은 지금 신규로 들어가는 것보다 이 육십 일 부근, 육십일 선 부근에서 양봉 흐름시, 양봉 흐름시 한번 신규 접근 가, 가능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에피밸리 같은 경우는 지금 고점이 낮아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길게, 길게 목표가를 길게 가져가시는 것보다 어, 짧게 그때그때 반등할 때마다 수익 실현, 수익 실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에피밸리 종목 분석이었습니다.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검색창에 증권정보 채널 어, 검색을 해보시면 사이트가 하나 나오는데요. 어, 증권정보 채널 이쪽에 클릭하시게 되면 국내 최대 증권 카페 백 퍼센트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카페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어, 좌측 게시판에 살펴보시게 되면 바로 고수대기 공부방, 고수대기 공부방 게시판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초보 동영상 강의 그리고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들어가 보시면 바로 이제 급등주의 열 가지 전제 조건의 비밀, 그리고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등 각종 기법에 관련된 강의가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또한 좌측에 보시면은 유씨씨 도형 분석방이 있는데요. 어, 바로 또한 이쪽에 들어가시면 회원님들이 장중에 의뢰하시는, 어, 각종, 어, 종목에 관해서 저희 운영진들이 유씨씨 종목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또한 좌측 게시판에 보시면 회원 주식 추천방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이곳은, 어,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수많은 제야의 고수님들이, 어, 추천을 해주시는데, 어, 장중에 리딩 그리고 마지막에 에이에스까지 철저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증권 카페 증권정보 채널에서는 백 퍼센트 무료 카페이고요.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으심에 있어서 전혀 부담감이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증권정보 채널에 오셔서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